보고 듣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은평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자립준비 청년의 안정적인 일자리와 자립을 지원하기 위한 은평 에피소드 카페가 지난 십일월 십팔일 문을 열었습니다. 구파발천 인근에 자리한 은평 에피소드 카페는 텐 퍼센트 커피와 협약을 맺어 청년들에게 재정적, 기술적 지원과 바리스타 교육을 제공합니다. 이곳에서 청년들은 안정적인 일 경험을 쌓고 사회로 나아갈 힘을 키웁니다. 이름 선정부터 홍보, 운영계획까지 청년들이 직접 참여한 은평 에피소드의 운영 수익금은 향후 자립준비 청년 지원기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. 매일 오전 여덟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연중무휴로 운영되는 은평 에피소드 카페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일상의 여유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부터 이천이십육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모금 기간이 시작됩니다. 서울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주관으로 진행되는 동절기 대표 이웃돕기 사업인 따뜻한 겨울나기는 매년 십일월부터 다음해 이월까지 삼 개월간 진행되는 모금 캠페인입니다. 성금은 은평구 전용 모금 계좌 입금을 통해 후원하실 수 있으며 성품은 복지정책과 및 각 동 주민센터에서 기탁서 작성을 통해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을 모아 이웃 돕기를 실천할 수 있도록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십이월 팔일 월요일부터 십구일 금요일까지 이천이십육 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할 어르신들을 모집합니다. 노인 일자리 사업은 취약계층 지원 및 지역사회 공익 증진을 위한 노인공익 활동 사업과 노인들의 숙련된 기술 및 경험을 활용하는 노인 역량 활용 사업, 상품 생산 판매 서비스 제공 위주의 공동체 사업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각 분야별 모집 대상과 급여 등 세부 조건이 상이하므로 미리 확인이 필요합니다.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에 방문하여 신청서 작성 및 구비서류 제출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으며 관심 있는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이호철 북콘서트홀 문예북흥 십이월 프로그램을 안내드립니다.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진행되는 북콘서트는 매주 새로운 작가와 작품을 통해 다양한 주제로 진행됩니다. 십이월 육일은 신보선 시인, 십삼일은 유이화 건축가, 이십일은 이장욱 시인, 이십칠일은 김태훈 칼럼니스트의 강연이 준비되어 있으며 매 회차 사전 예약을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이호철 북콘서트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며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내일의 중심, 변화의 은평. 지금까지 보고 듣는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은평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